칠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의 복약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금식인 경우에도 혈압약은 투약한다. 이 번 알약은 쪼개거나 분쇄하여 투약한다. 삼 번 약의 흡수가 빠르도록 우유와 함께 복용한다. 사 번 물약은 투약 전 흔들어서 주면 안 된다. 오 번 알약 개수가 많더라도 한 번에 복용시킨다. 오 초 드릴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. 우리 선생님들 금식인 경우에도 혈압약은 투약을 해주셔야 돼요. 우리 내시경 같은 거 금식하는 경우일 경우에 병원에서 아마 들어보신 선생님도 계실 거예요. 금식인 경우에는 물 조금이랑 해가지고 혈압약 드시고 오세요. 이렇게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. 금식인 경우에도 혈압약은 투약을 해야 됩니다. 정답은 일 번이었고요. 이 번 문항 한번 볼게요. 알약은 절대로 임의로 쪼개거나 분쇄하여 투약하면 안 되는데, 단 우리 알약에 분할선이 있는 경우에는 쪼개거나 분쇄할 수 있습니다. 삼 번 문항 한번 볼게요. 약의 흡수가 빠르도록 우유와 함께 복용하면 안 됩니다, 선생님. 일단은 약 같은 경우에는 미지근한 물로 충분하게 같이 마셔주시면 되시고요. 사 번 문항 한번 볼게요. 물약 같은 경우에는 이 약이 밑에 가라앉았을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흔들어서 물약은 투약을 해주시고요. 오 번 문항 한번 볼게요. 알약 개수가 너무 많다 하시면 한 번에 복용시키면 사레 들릴 수 있어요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두세 번에 나누어서 복용을 시켜주세요. 이 칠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. 팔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의 안약을 투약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결막낭을 노출하여 아랫눈꺼풀 중앙에 투여한다. 이 번 안약을 투약 후 절대 비루관을 누르면 안 된다. 삼 번 안약 투여 시 대상자에게 정면을 보도록 한다. 사 번 멸균솜을 이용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닦는다. 오 번 안약 투여 전 손은 씻지 않아도 된다. 오 초 드릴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. 일단은 결막낭을 노출해가지고 아래 눈꺼풀 중앙 아니면 어디에 투약해야 되죠, 선생님? 중앙 아니면 우리 외측에 투여를 해주셔야 되시고요. 이 번 문항 한번 볼게요. 안약을 투약한 후에 비루관은 눌러주셔야 돼요.
안약이 비루관을 통해 내려가지 않도록 비루관을 꾹 눌러주시고요. 삼 번 문항 한번 볼게요. 안약을 투여할 때 대상자에게 어디를 보라고 해야 될까요? 정면 아닙니다. 천장을 보도록 해야 돼요. 전면을 본 상태에서 눈동자에 안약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위 천장을 보도록 해주시고요. 사 번 한번 볼게요. 안약을 투약하기 전에 멸균 솜을 이용해서 먼저 닦아주셔야 되는데 어디에서 어디 방향으로 닦을까요? 바로 알아두셔야 됩니다. 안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주시고요. 오 번 문항 한번 볼게요. 당연히 손을 씻어야 되죠, 선생님. 안약 투여 전에 손을 씻어야 됩니다. 그래서 팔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. 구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의 안연고를 투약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처음 나온 연고는 그대로 사용한다. 이 번 튜브를 종이수건으로 닦고 뚜껑을 닫는다. 삼 번 유효기간 지난 안연고는 냉장 보관한다. 사 번 아래 결막낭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 센티미터 투약한다. 오 번 연고를 넣은 후 눈을 감고 안구를 움직이지 않는다. 오 초 드릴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. 사 번이었습니다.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. 구 번 문제는 연구에 넣는 연고를 투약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을 찾는 문제였는데요. 일 번 보시면 처음 나온 연고 같은 경우에는 오염될 가능성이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우리 거즈로 닦아 버려주시면 되시고요. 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튜브는 종이수건이 아니죠. 멸균 생리식염수를 적신 솜으로 닦고 뚜껑을 닫으셔야 되고요. 유효기간이 지난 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냉장 보관하면 안 되고 바로 버려주세요. 사 번이 정답이었죠. 안연고를 투약할 때는 아래 결막낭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몇 센티미터일까요? 이 센티미터 투약을 해주세요. 오 번 문항입니다. 연고를 넣은 후에는 연고가 전체적으로 퍼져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눈을 감고 안구를 움직이지 않는 게 아니라 안구, 눈동자를 굴려주세요. 안구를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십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의 주사 돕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주사 바늘을 제거한 후 알코올 솜으로 비벼준다. 이 번 주사 부위가 부어오르면 즉시 주사 바늘을 제거한다. 삼 번 주입 속도를 임의로 조절한다. 사 번 수액병을 대상자의 심장보다 높게 유지한다. 오 번 주사 바늘이 빠지지 않도록 대상자의 이동을 제한한다. 오 초 드릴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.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. 주사 바늘을 제거한 후 알코올 솜으로 막 비벼주면 어떻게 될까요, 선생님? 멍들어요. 이거 알아두세요. 비비면 멍들기 때문에 그냥 지그시 눌러주시면 되시고요. 이 번 한번 볼게요. 주사 부위가 막 부어오르네요, 선생님. 이런, 이거면 주사바늘, 이거면 주사바늘 잘못 들어간 거예요. 즉시 빼는 게 아니라 우선 어떻게 해야 되냐? 의료진한테 보고를 해주셔야 됩니다. 의료진이나 시설장이나 관리 책임자에게 보고를 해주시고요. 수액의 주입 속도는 처방에 따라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선생님 맘대로 임의로 조절을 해주시면 안 됩니다. 수액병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중력에 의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심장보다 중요합니다. 높게 유지를 해주셔야 되고요. 낮게 유지하면 선생님 잘 안 들어가요. 높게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. 오 번 문항 한번 볼게요. 주사바늘 갖고 있다고 해가지고 막 안 움직이고 침상에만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, 선생님. 주사바늘이 있어도 움직일 수 있고 운동할 수 있어요. 이동을 굳이 제한을 해주실 필요는 없습니다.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. 십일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약 보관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안약, 귀약은 상온의 그늘진 곳에서 보관한다. 이 번 잘못 따른 시럽은 다시 병에 넣는다. 삼 번 가루약은 물기가 있는 숟가락을 사용한다. 사 번 알약은 습기가 많은 상온에서 보관한다. 오 번 시럽제는 약 용기째 빨아먹는다. 오 초 드릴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. 자, 우리 선생님 오 번부터 한번 볼게요. 시럽제 빨아 드시는 어린이들도 많고요. 선생님, 어떤 분들은 어른분들도 약 용기째 빨아 드시는 분 있는데 선생님 안 돼요. 오염돼요. 침 때문에 다 오염되기 때문에 계량컵이나 스푼을 이용해서 덜어서 드셔주시고요. 사 번 문항 한번 볼게요. 알약 같은 경우에는 습기가 너무 많으면 상해요. 그래서 햇빛을 피해서 건조한 곳에 보관을 해주셔야 되고요. 가루약 같은 경우에는 물기가 없는 숟가락을 이용해 주시면서 이 번 문항 볼게요. 잘못 따른 시럽 다시 병에 넣으면 공기에 이미 노출이 됐기 때문에 그냥 버려주세요. 정답 일 번이었죠. 안약, 귀약은 어디다 보관을 해야 될까요? 냉장 보관 아닙니다. 상온의 그늘진 곳에서 보관을 해주세요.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.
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